이번에 화이팅 한번 하시죠.
그래, 김천 감로 딸기 그만 화이팅입니다. 김천 감로 딸기 화이팅!
사랑합니다. 합니다. 김천 사랑합니다. 손.
오늘 감로 딸기 작목반에 왔습니다. 금년도에 딸기 수출을 김천에서 시작을 했습니다. 이 품종은 경상북도 농업기술원에서 개발했는데 통상 실시권을 김천에서 사와서 이 농가들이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재배하는 겁니다. 이 품종이 우수성이 있어서 많은 딸기를 수출하게 되었고 또 이 작목반의 회원들이 너무 단합돼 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12월부터 생산을 시작을 했습니다. 우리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앞으로 많은 지원을 통해서 우리 부자 농촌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